안녕하세요. 분양하는 언니 분언니입니다. 이번에 안내드릴 곳은요, 포천 삼일파라뷰 민간아파트인데요. 현장은 포천시 가산면 가남리 187-6번지에 위치해 있어요. 7월에 착공이 시작되어서 2025년 9월경에 준공될 예정에 있는 현장입니다. 지금부터 안내 영상 끝까지 들어주세요.
공사는 10년간 살아보고 내 집으로 분양받을 수 있는 포천 대진대역 삼일파라뷰 민간임대 아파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포천 대진대역 3일 파라뷰는 전세형 민간임대 방식으로 청약통장 유무와 상관없이 전국 성인 누구나 내 집 마련의 기회가 가능합니다. 10년간 임대료 상승 없이 거주할 수 있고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 등 각종 세금 걱정 없이 거주가 가능합니다. 위치는 경기도 포천시 가산면 가맘리 187-6번지 1원으로 대진대학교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총 406세대로 30평, 32평, 34평 중소형 평형대로 설계된 아파트입니다. 선착순 계약 방식으로 진행되며 임대보증금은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보증보험 가입되어 안전하게 관리됩니다. 포천 가산개발지구 생활권으로 포천 대진대역 최고 수혜지역이기도 합니다. 가산개발지구 개발 이슈의 한가운데 위치하여 직주근접 아파트의 프리미엄 형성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중도금 무이자 혜택과 발코니 확장비 무상 지원으로 초기 들어가는 비용의 부담을 많이 덜어낸 계약 조건입니다. 보다 상세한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전화주세요.